산친구님들과 함께하는 산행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산친구님들과 함께하는 산행 산친구와 함께입니다. 오늘은 평창의 청옥산으로 왔습니다. 청옥산 육백마지기로 잘 알려진 곳인데요. 아, 평창군 미탄면 회동리라는 곳인데 여기서 차로 평, 어, 청옥산 밑에 그 주차장까지 십 킬로미터입니다. 십 킬로미터를 차를 타고 가면서 어, 주차장에 차를 주, 주, 주차시키고 육백마지기를 구경하고서 청옥산 정상을 다녀오겠습니다. 자, 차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더 가야 돼요.
청옥산은 강원도 평창군과 정선군에 걸쳐 있는 해발 천이백오십오 미터 주왕지맥의 산으로 정상의 육백마지기가 유명한 산입니다. 육백마지기는 청옥산 정상의 넓은 초원을 말하는데 벽시 육백마를 뿌릴 수 있을 정도로 넓은 평원이라는 뜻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청옥산 등산로 안내판이 있는 삼거리인데요.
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왼쪽으로 주, 주, 청옥산 주차장은 왼쪽으로, 아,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비포장도로예요. 비포장도로 이 점 이 킬로미터를 더 가야, 더 가야 주차장에 나옵니다. 지금 청옥산 전망대 육백마지기 주차장에 좀 도착했습니다. 전망에 보이는 둥그런 봉우리가 청옥산 정상이고요. 주차장을 좀 보고 계십니다. 주차장이 여기가 해발 지금 한 천이백이 좀 넘는데요. 천이백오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 주차장이 아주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아, 풍력 발전기가 보이고요. 앞으로 전방에 아주 그 view가 굉장히 좋네요. view가 아주 강원도 평창 일대의 산이 아주 좀 멋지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꽃밭을 아주 잘 꾸며놨습니다.
청옥산 전망대 구경을 마치고 주차장 왼쪽으로 올라가서 청옥산 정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청옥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등산로가 임도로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넓습니다. 차가 뭐 두 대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어요. 청옥산으로 올라가는 아, 데크, 데크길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삼거리에서 등산로는 직진으로 나와 있습니다. 직진으로. 아, 등산로로 해서 올라가겠습니다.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아, 오 분이 채 안 됐는데 현재 고도가 천이백이십팔 정도로 좀 가리키고 있어요. 경사가 조금씩 급해지고 있습니다. 데크 계단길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삼거리 이정목이 나왔는데요. 정상 전망대가 육십 미터네, 육십 미터. 나눔길 입구가 칠백 미터. 팔각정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청옥산 정상이네요. 정상석이 보이고요. 청옥산 정상입니다. 천이백오십오 미터, 천이백오십오 점 칠이네요.
정상의 이정목에는 육백마지기 영 점 오 킬로미터, 지동리 사 점 오 킬로미터로 나와 있네요. 자, 청옥산 전망대 주차장에서 등산 십 분도 채 안 걸려요. 십 분도 채 안 걸려서 천이백오십오 미터, 천이백오십오 미터 청옥산 정상을 정복했군요. 아, 약간 우습죠. 자, 팔각정으로 올라왔습니다. 청옥산 정상에 있는 팔각정입니다. 정상에서 잠시 쉬다가 자, 하산을 시작합니다. 하산을 시작해봐야 오 분이면 내려가요. 하산길은 좌측으로 둘레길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데크길이 연속되는 이 길은 청옥산 정상을 도는 둘레길인데요. 나눔길로 되어 있습니다. 나눔길. 정상을 한 바퀴를 빙 돌아가지고 주차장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. 등산로가 짧아서 좀 아쉬우면은 한 바퀴 돌면 되겠습니다. 나눔길이라는 둘레길을, 아, 데크, 데크 산책로를 따라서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. 길이가 한 칠백 미터 된다고 나와 있네요. 자, 여기가 아까 왼쪽으로, 아, 정상으로 가던 길이에요. 전방에 가리왕산이 좀 보이고 있어요. 가리왕산 정상에서 중봉, 하봉, 맨 끝에 있는 저, 어, 리프트 전망대, 가리왕산 전망대가 좀 보입니다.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이것으로 청옥산, 청옥산 산행, 청옥산 전망대 산행을 마치겠습니다.